안녕하세요, 준돌티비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건데요. 어, 자, 일단은 고기 좀 얻어가야겠다. 십이 개나 오케이. 십이 개 야스. 오케이, 깃털 필요 없어. 깃털은 솔직히 필요 없죠. 고로고 양이다. 양 죽이기 싫다. 뭔 소리야? 어? 이거 뭐지? 이게 뭐지? 어? 어, 이상한 게 있네? 응? 뭐지? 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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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한 게 아닌데 윤돌티비가 한 건데? 윤돌티비가 이렇게 했다고? 이렇게 쉬운 것을 했다고? 윤돌티비가? 이렇게 많아. 게다가 다이아몬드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야? 다이아몬드 맞다. 와, 다이아몬드 세상이다. 어, 나는 다이아몬드 부자가 될 거야. 핵 부자. 개부자다. 이거, 이거만 얻으면 개부자야. 진짜 개부자다. 너무 부자인데? 부자야, 나는 부자가 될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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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에이 다이아몬드. 이거 안 가져가는 사람은 없어요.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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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돌티비가 이런 쉬운 곳에 이런 걸 만들어놨어. 몇 개야? 단, 어. 하나는? 살려주세요! 는 뻥이고. 아예 다이아. 어, 옆쪽도 있나 혹시? 혹시 옆쪽은 없겠지? 어, 옆쪽은 내가 캐네. 아, 괜히 여기 이렇게 해야 돼. 음, 여기가 닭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서바이벌이야. 어, 어, 안 돼! 아! 어, 어, 혹시, 여기, 여기, 여기 좀비 개새 없음? 어, 조금 깜깜해서 바로 아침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저희 마법이 있거든요. 마법도 생겼어요. 그러면 줄, 어, 어? 감자가 왜 손에 들어와 있지?
응. 좀비를 죽이면 감자를 준다는데. 어, 너 빠졌구나. 위험에 처했구나. 그럼 내가 양동이로 떠줄게. 내가 특별히 한 거다. 이놈아. 음, 무한물에다가, 무한물에다가 이거 비워주고. 나도 빠지겠다. 너 친구니? 너가 친구니? 어? 어? 그럼 내가 이거 떠줄 거야. 그럼 다시 이렇게 버릴 거야. 우리 이쪽, 이쪽으로 옮길 거야. 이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옮길 거야. 어, 너가 이러니? 어, 어, 누가 이랬어? 혼내줘야겠어. 누가 그랬냐고? 안, 안 말해! 안 말해! 아! 일단 닭고기 얼마나 나온지 볼게요. 갬블링 보고 따라한 겁니다. 치킨. 치킨. 갬블링님 감사합니다. 치킨아, 너 언제 나와? 조금 해봐. 조금 죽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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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검으로, 거, 거, 검으로 캘 수 있다고? 검으로 캘 수가 있네? 아니, 너 빨리 좀 죽어봐. 어차피 죽을 목숨, 와우. 이러고 하자마자 와우 이러고 하네요. 자, 일단 파쿠르 해볼게요. 파쿠르. 준돌티비님이 만들어주신 파쿠르. 아우, 파쿠르. 아, 아. 아이고. 제가 파쿠르를 잘 못하는 성, 제가 파쿠르를 잘 못하는 성격입니다. What? 아, 나 뛰기를 안 해. 맨날 언제쯤 하면 이 파쿠르를 잘할 수 있을까? 나 여기도 못 가면 어떡해? 어, 여긴 가야지. 솔직히. 그럼 또 다음 길까지. 아, 또 이것도 못 가서. 어, 빨리 나무로 갔으면 좋겠다. 어, 윤돌티비님이 만들어주신 파쿠르. 어?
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체크포인트 없어요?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만들고 싶은데. 하다! 하다! 아! 아! 이걸 떨어졌어. 이거 떨어지면 망하는데? 나, 나, 그러면 지금 혹시 망한 건가? 망한 건가? 나 지금 망한 건가? 미친 닭고기나 먹어야지. 아우, 맛있어. 맛있어. 우와. 어허. 헉! 됐어, 이제. 이제 천국이다. 여긴 천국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요건 못할 수도 있는데, 나. 와, 따세. 아, 아파. 헛, 헛, 헛. 오, 체크포인트. 더, 더. 뻥입니다. 그냥 발판 만들어낸 걸 뭐 체크포인트에. <gasps> 아! 체크포인트 가, 빨리 가서 하겠습니다. 오, 왔습니다. 헛. 어, 상인이 있습니다. 아, 파쿠르 하다가 지금 상인 만나가지고. 아, 제가 크리에이티브로 바꿨거든요, 일부러. 막 편집해서 가는데 막, 막 넘어지고 막, 막 맨날 떨어져가지고 그냥 크리에이티브로 하기로 했습니다. 이쪽으로 가는 거 딱 봐도 알고, 여기에 조약, 조약? 아니, 조약돌이 있대요. 댓글이 왜 이래? 조약돌이 있다고? 이 근처에? 이 근처 막 이런 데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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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 진짜. 나 깜짝이야. 아, 아, 나. 난 어차피. 아! 내가 왜 이걸 못 보지? 여기 딱 있는데? 조약돌로 가라고? 갔어. 그 다음에 한 바퀴 또 돌아. Checkpoint nice. Nice checkpoint. 음, 그 다음 뭔데요? 그 다음 뭐냐고요? 네. 그 다음에 자작나무 그 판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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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네, 제가 세운 거. 음, 세운 거에 가야 된다는데? 두 개가 나란히 세워져 있다고? 음, 뭐 이쪽으로 가볼까? 어, 어디, 어? 저 뭐야? 아이, 나란히란데. 아, 또 그 나란히 언제 찾아? 일단 일단 넘어가 보겠습니다. 없는데? 여기가. 헉! 목재 써도 된대. 목재 써도 돼, 이제. 목재 써도 돼. 써도 되니까. 최대한 빨리 가. 어, 얘 갔다. 헉! 이걸 내리라고? 어? 아, 망했다. 여기에 생겼습니다. 음, 여기 나란히. 망했습니다. 다다! 게다가 또 망했습니다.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다시 어딨어? 체크포인트. 아, 여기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야, 왜 또. 아, 진짜. 아휴. 어. 어휴, 어휴. 아, 뭐, 아. 아, 또, 왜 난 또 빠지는 건데. 예. 맞다. 응? 상인이 있네? 내가 화살이 없네? 망했네? 빨리 저기로 일단 가야겠다. 아, 부셔버렸어. 여기, 여기 좀 체크포인트 좀 주세요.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어, 체크포인트. 다시, 체크포인트로 다시 갈 뻔했다. 여기 체크포인트 닫고, 아, 여기 또 그럼 닫아야 되는데. 여기서 닫자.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닫고. 아, 아, 진짜 체크포인트 다시. 어? 헉, 왔다. 여기 체크포인트 해놔. 왔다. 이렇게 체크포인트 해놓고 가자. 이제 눈앞에 보인다. 눈앞이야. 우와. 여기 그래도 체크포인트 하나 주셔야죠. 닫고. 어, 여기로 가면 된다. 어, 아, 진짜. 못 갔어, 이걸. 진짜 점프를 안 해. 여기다가 블럭 하나 설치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만 설치할 수 있으니까 오케이. 만 달려가면서 다, 아, 일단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허, 파쿠르 못해, 못해 이거. 이렇게 하면 그래, 그러면 여기 너무 쉬워지잖아. 어, 치고 오케이. 어, 여기다. 헉, 또 어디야 또. 아, 진짜 부술 수가 없어. 부시고 싶은데 부시면 딱 맞지가 좀비. 좀비다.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좀비가 있었습니다. 어? 든든 드르른 든든. 두 개만 닫으면 두 개의 체크포인트. 하나 체크포인트 됐고 두 개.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래해볼까요? 음, 제가 마음에 들지 않은 걸요 죽여드리겠습니다. 세 방. 나이스 세 방. 음, 때려. 때려, 때려야지. 얘, 얘 타봐. 얘 타. 아, 얘. 따세. 응? 한 방만 더 때리면 빠세. <laughs> 얘로 때리면 어떻게 돼? 감자. 감자로 때려. 무조건 한 방 맞으면 얘 죽는다. 얘는 닭이야 이제. 감자로 때려서 죽어.
<laughs> 음, 미안하다. 음, 두 방만. 때리지 마. 감자로 때려. 감자로 한 번 더 때리고 타봐. 뭘로 때려도 죽네? 달걀로 던져야지. 어? 뭐야? 안장. 안장 해보자. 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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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너. 안장. 빨리, 빨리 쳐야 돼. 안장. 안, 안, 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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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장 뭐랑 바꿔? 아, 이거랑 바꾸자. 안장. 어, 타고. 오케이. 안, 기로 했다. 안장. 실수. 실수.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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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갑옷이야, 혹시? 말갑옷이야, 여기? 뭔데? 뭐 넣는 건데? 뭔데, 이거? 뭐 넣는 건데? 어. 너 이상하다. 내가 달걀 던져서 때려주겠다. 너를, 너를 달걀에 던져버릴 거야. 헛, 헛. 어? 얘, 얘 왜 안 죽어? 안 죽어! 아, 진짜. 아, 진짜. 아, 뭐. 아, 조금 안 보일 것 같으니까. 응? 어, 열렸다. 아니, 너 나가. 막 계속 생겨! 아, 아. 너 못 나간다. 일 층에 있어. 나 자고 일어날게. 잘 있지, 너네들? 얘들아. 아빠다, 내가. 어, 미안하다. 어?
그림 액자 마탱이 갔어. 어, 내가 너네들의 아빠다. 으아하하하하. 자, 문 열어줄게. 산책 가자. 아, 흩어지면 안 되지! 너네, 나를 배신했구나. 이야. 아, 이놈이야. 너네들이 낳았지. 너네가, 으, 너네가 자식이지. 아, 진짜 이놈이. 안 되겠다. 마탱이가 넌 갔다. 마탱이가 갔어. 너네 죽여줄게. 어? 죽여준다. 죽여준다. 응. 나의 수법이다. 닭고기 얼마나 나왔을까? 아이고야. 헉! 아! 아, 상상을 못하겠네. 상자. 상, 상, 완성. 상, 상, 상자, 상자, 달걀이랑 먹고. 용암. 이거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자, 근데 시간이 다 됐습니다. 그럼 그냥 바이바이를 할게요. 그러면 바이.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이것만 보고요. 폐광인 줄. 그러면 바이바이. 자, 그러면 여기서 빠이빠이를 할게요. 네, 그러면, 음, 그러면 나중에 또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헛, 아가. 방패 귀엽다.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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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그러면, 응, 그냥 바이바이 할게요. 바이. 바이.